즐겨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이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녀는 부모가 잘 돼야 항상 그 은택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편안하도록 마음을 신경 써줘야 됩니다. 일생 동안 자녀는 부모의 영향력과 그 도움 가운데 살게 됩니다. 부모가 마음이 불편하게 되면 그 영향력을 자녀가 그대로 받도록 돼 있단 말입니다. 그것을 깨달은 자녀라면 어떤 일이 있어도 말로도 행동으로도 부모를 행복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거기에서 자기가 은택을 입도록 하나님께서 정하, 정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것은 실험을 통해서도 너무 많이 증거가 된 바에 있습니다. 부모 가정이 편안해야 자녀가 두고두고 은택 가운데 그의 혜택을 누리게 된단 말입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로 삼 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랬어요. 세상에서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부모 가정이 편안하게 그렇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가 그 혜택을 받는다 그 말인 것이지요. 이것을 깨달은 사람이 있다면 일부러라도 부모 앞에서 그 마음이 풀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죽어서 부모에게 잘되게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거기에서 내려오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은 이후에 얼마나 후회하고 눈물 흘리면서 잘하려고 애쓰는지 모릅니다. 그것은 방향이 틀린 것입니다. 살아서 내가 한 모든 것으로 인하여 내가 땅에서 복받고 그대로 심판받아 영원한 나라에서도 나의 덕이 된다는 걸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깨달았다면 부모 마음을 즐겁게 편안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즐겨서 그것이 나의 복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늘 아버지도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하셔서 모여라, 예배드려라, 예물 드려라 그렇게 하시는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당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그분을 아버지, 아빠라고 섬기면서 늘 예를 갖추고 다하게 될 때 거기에서 내 인생과 내, 내 생이 잘 되도록 하시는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주시고 예배를 명하셨다 그 말입니다. 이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즐겨 하나님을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즐겨 따르고 예배하는 것이 나에게 복이구나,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즐겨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즐겨 하나님 따르기를 선택하고 실천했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이 죽음에 처할 입장에 있었어도 하나님의 생명을 믿고 즐겨 그 일을 따라 순종하다가 복을 받았다 그 말입니다. 즐겨하는 일에 복이 있다는 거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 안 됩니다. 요셉은 감옥에 들어가서도 즐겨 하나님의 형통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프게 하려고 이 감옥에 들어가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즐겨 자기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니 오히려 자기 인생이 풀어지고 잘 된 것입니다. 이 비밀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즐겨 순종해야 됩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을 즐겨 순종하게 될 때 오히려 자기들만 그냥 땅에서 장사하고 잘 됐다는 것이 성경의 우리 증언 아니겠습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그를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은 막 억지로 그렇게 주님을 따랐지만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만큼은 즐겨 하나님을 따랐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 갈렙에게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열렸어요. 즐겨 따르게 될 때만 복이 된다는 걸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축구선수 이영표도 그런 말을 했어요. 타고난 재능보다 노력하는 자가 결국 이기는 것이고 노력하는 자보다 즐겨하는 자가 결국 이긴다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즐겁게 부모에게 효도하고 하나님께 처녀를 하게 될 때 그것이 우리의 복이 된다는 거 잊어버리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되겠습니다. 어거지로 하는 일은 과정상은 필요하지만 어거지로 하는 일에 복이 따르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모에게 생신날 용돈도 드리고 명절에 용돈도 드리면서 어거지로 내 피 같은 돈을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어거지로 드리는 사람이 있다면 어거지라도 해야 훈련은 되겠지만 어거지로 하는데 부모의 복이 흘러나오지는 않는다는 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거지로 하는데 복이 흘러나오지는 않습니다. 자발적으로 즐겨 나를 위하여 하는 것이라고 알고 해야 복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저에게도 어떻게 그런 은혜가 있었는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실 때 연로하셨을 때 그저 어떻게 하면 부모님께 용돈을 더 드려야 될까라고 하면서 용돈을 드리면서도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 마음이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부모에게 용돈을 드리는데 왜 내가 하나도 아깝지가 않고 더 주고 싶고 더 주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그 마음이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다 그것이 내게 돌아오더라고요. 이 부분에 증언을 하면 여러분이 놀랄 거예요. 다 다 내게 돌아오더라니까요. 어머니가 그냥 용돈 받은 것을 꼬기꼬지 쓰지도 못하고 다 저축을 해놨는데 그것이 다 내게 돌아오더라니까요. 아, 그래서 저는 노후의 어른들을 모시면서 돈 한 푼 안 들고 오히려 그분이 계속 그분들이 우리에게 은혜를 끼치면서 가셨단 말이에요. 즐겨하는 일에 복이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혹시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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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용돈 줄게 가자, 이렇게 나온 사람이 있다면 회개하시길 바래요. 즐겨 드리지 않는 일에는 결단코 하늘의 복이 없단 말이에요. 예배를 드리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다, 내 인생을 위한 것이다, 내 자손을 위한 것이다, 내 수천 대까지 복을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즐겨 나오게 될 때 진실로 그 예배를 흠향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에 즐겨 그 일이 그렇게 되도록 이해하고 따르는 게 중요해요. 즐겨 해야 돼요. 그래야만 복이 된다 그 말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무엇이 부족해가지고 우리에게 뭘 하라는 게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될 때 그 즐겁다는 믿음과 함께 하나님의 축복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명하셨다는 걸 알아야 되겠어요. 즐겨해야 돼요. 공부를 해도 즐겨해야 된단 말입니다. 공부해서 성공하는 것이 가장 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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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즐겨해야지 그냥 부모 손에 끌려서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 같습니까? 즐겨하는 곳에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있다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자발적이고 즐거움으로 순종하는 믿음에만 참복이 있다는 것이 태초부터 정하신 하나님의 계명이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즐겨하는 것만이 복이 된다 하고 주님께서 계명을 하나님께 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본문인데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네가 죽든지 살든지 즐겨 그냥 하나님 순종하고 나가고 그러면 복이 된다고, 그것이 계명이라고 예수님께서 하늘 아버지께 받은 계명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것이 계명이란 말입니다. 계명이 무엇입니까? 어거지라도 하면 네가 복을 받을 것이다. 아니라는 겁니다. 즐겨, 죽음이라도 즐겨 하게 될 때 거기에 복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그 계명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다. 그것이 계명이라 그 말입니다.
젊은이들은 그냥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 선악과를 만들어 놔서 그걸 따먹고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하시는지 다 아시면서 왜 그랬는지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생명나무 열매도 있는데도 있는데 그 속에서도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즐겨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그 믿음만이 하나님 앞에서 유효하기 때문에 선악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생명나무의 열매 가까이 있기를 주께서 원하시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셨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좀 비약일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의 아내, 여러분의 남편이 가장 이쁘고 가장 잘생겼나요? 그렇지 않죠? 세상에 나가보면 이쁘고 잘생긴 남자가 수두룩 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남편, 나는 내 아내, 예. 그렇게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분이 우리 아내보다 더 이쁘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거 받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냥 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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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될 때 복을 받게 하시려고 선악과도 있게 하셨다는 거 우리가 능히 짐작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첫사람 아담은 즐겨 순종하지를 못했습니다. 즐겨 순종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죄로 인하여 많은 어둠이 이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런데 둘째 사람 아담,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즐겨 순종하신 것입니다. 첫째 사람 아담은 즐겨 순종하지 못했는데 둘째 아담 예수는 즐겨 순종하고 십자가에 가신 것입니다. 이 즐겨가 중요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 그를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되도록 하시고 당신 자신에게는 가장 큰 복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아담은 즐겨 순종하지 못했어요.
얻으리라.
그만 그냥 다른 것이 좋아 보여서 그냥 이것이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바람을 피웠다 그 말입니다. 즐겨 순종하지 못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악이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둘째 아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는 다른 것이 많은데, 아시겠죠? 다른 좋은 게 많은데 사람들은 자기를 왕 삼으려고 하는데 정치적으로 자꾸 높이려고 하는데 다른 것에 기울이지 않고 즐겨 주님 말씀 붙들고 십자가 순종하다가 정말로 놀라운 생명의 사역을 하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본문이에요.
다시 한번 분부해 주세요. 즐겨 하고 계시죠. 시작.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있으니
그러니까 주님이 주신 계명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하더라도 즐겨하는 것만 하늘과 소통이 된다 그 말입니다. 어거지로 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셉이 자기 좋은 일, 착한 일, 옳은 일을 하다가 그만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어거지로 정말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면서 원망 불평 가운데 하나님께 어거지로 형통을 드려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로 즐겁게 하나님은 결단코 나를 잘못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이끌어 주셨단 말입니다. 즐겨하는 곳에만 하나님 역사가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 우리 교인은 헌금하는데 이름을 발표 안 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어거지로 하지 않고 즐겨내야 하나님께 연락이 되고 그리고 나서 복이 되기 때문에 그걸 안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악용하는 광야의 백성 같은 사람들은 옳다구나, 목사님 이름도 안 밝히니까 헌금 안 하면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래요. 즐겨 자발적으로 이게 내 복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께서 흠향하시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즐겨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그랬어요. 수증기가 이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서 구름처럼 쌓여 모여야 비가 되어서 내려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열납이 되도록 예물을 드려야 그것이 우리 창고에 다시 복이 된다는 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열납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했다고 하나님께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즐겨 나온 사람들의 예배만 받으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늘에 쌓인단 말입니다. 하늘 창고에 들여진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되기만 하면 너의 창고도 넘치게 내가 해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인데 우리가 즐겨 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는지요. 어거지로 끌려온 사람이 있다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어거지로 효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즐겨 순종할 때 그것만이 열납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용돈을 주면서 그냥 그냥 오만 원짜리 주면서 엄마 사만 원 남겨줘요. 그런 사람 누가 있어요? 예. 그걸 누가 받겠어요? 누가 받겠냐고요? 예.
그러니 즐겨 드리는 것만이 그분에게 드림이 되고 드림이 되고, 그리고 나서 그것이 그 마음속에 복이 되어서 어떻게 하면 저 자녀들에게 잘 되게 할까 하는 마음이 우리 자신에게 은혜로 미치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즐겨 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백팔십칠 장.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로 상실이 생겨도 자발적으로 좋게 매듭을 지어버려야 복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여러분 상태가 어떻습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야, 지난주 왜 악몽을 이렇게 꿨는가 라고 이렇게 찌뿌둥할 때도 그냥 탁탁 털고 일어나서 야, 잘 잤다 라고 선포할 때 지난 잠 잘못 잔 피곤이 다 좋은 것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럼 잘못 잔 일이 있어도 야, 잘 잤다 하고 일어나시길 바래요. 그렇게 매듭을 지어야 지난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답게 바뀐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함께 다 늙어가지만 늙어가면서 어이구 주름 생겼네 큰일 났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머리도 그리고 뇌도 그리고 피부도 훨씬 더 늙어간답니다. 아, 늙어도 할 일이 있다. 예. 늙으니까 하늘나라에 더 가깝구나 이런 마음으로 맞이하게 될 때 훨씬 더 안 늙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다 밝혀진 바입니다. 그러니 어떤 상실이 생겨도 아, 상실이구나 하고 걱정할 일이 아니라 하하, 하나님이 더 좋은 일 주시겠구나 하고 매듭을 짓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십자가를 지고 장로들에게 이제 매어서 죽게 됐는데 이것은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발적으로 죽는 것이다. 이렇게 매듭을 짓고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어 생각하는 것이 바로 복이 된다는 거 기억합시다. 본문을 읽어보십시다. 상반절이 주로 나와 있어요. 시작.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어거지로 끌려가 돌아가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예, 끌려가 죽는 일조차도 하나님께 손으로 바꿔주실 것이다 하고 매듭을 짓고 당신의 생명에 대한 상실을 맞이하고 있단 말입니다. 인생 살다가 상실이 찾아올 때 이렇게 아름답게 잘 매듭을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닐 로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내린다고 하여 그 후유증이 우리의 뒤를 따라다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왜 실패했는지 확인한 후 대안을 갖고 넘어가면 쉽게 잊어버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결정도 내리지 않고 그냥 지나가니 그 후회가 항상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실패도 괜찮습니다. 상실도 괜찮습니다. 야무지게 매듭을 짓는 한 그랬어요.
꼭 기억을 합시다. 우리는 성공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실패를 해도 주님의 선하신 쪽으로 매듭을 지어버리고 나아가면 그것이 항상 유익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친구를 만났습니다. 친구를 만났는데 아니 같이 밥을 먹고 어, 식사비를 내야 되는데 아니 그 계산대 앞에서 친구가 신발, 신발끈을 매고 있네요. 안 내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내가 냈어요. 이야, 생각지도 않은 오만 원이 나갔구나 하고 상실이 있을 때 빨리 야, 정말 내가 이 오만 원 때문에 더 큰 복을 받겠구나 라고 주님의 선하심으로 떨고 일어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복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냥 오늘 재수가 없어, 그냥 잘못 만나가지고 그냥 금쪽 같은 오만 원 나갔네, 이렇게 하면 그것이 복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실을 만나도 잘 매듭을 짓고 떨고 선으로 결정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본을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내가 너희들이 나를 빼앗는, 내 목숨을 빼앗는 게 아니다. 내가 버리는 것이다 하고 주님이 그렇게 하고 나간단 말입니다. 그런 이런 매듭을 잘 지어야, 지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난하십니까? 가난해도 매듭을 잘 지으면 주님의 부유가 찾아올 것입니다. 가난해도 매듭을 잘 지어야 합니다. 예, 가난해도 매듭을 잘 짓고 해석을 잘 하면 부유가 찾아온다니까요. 그런데 아, 가난하다고 매여 있으면 부유가 찾아올 틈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 역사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 그런 마음으로 복음서가 팔십 장도 이어서 불러보십시다. 두 번째, 어떻게 하시든지 결국 승리하게 하실 줄 믿어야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어떻게 하시든 주님은 승리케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맞이하고 있어요. 본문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든, 예, 어떻게 하든 이걸 결정, 선택을 하든 이걸 선택을 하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시작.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참 상실할 권세도 있다는 거예요. 버릴 권세도 있고, 예. 상실인데 남이 나를 죽이는 것인데 권세라고 표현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어느 쪽에 서 있는지 아시겠지요? 어떻든 승리 쪽에 그냥 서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이 된다는 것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주님은 항상 우편에 있으라 그랬어요. 지혜자는 우편에 있다. 좌편으로 가지 않아요. 우편에 있다 그 말은 그냥 승리 안에 있는 겁니다. 이쪽으로 가게 하시든 저쪽으로 가게 하시든 주님은 승리시다. 이쪽에 있으라 그 말입니다.
우편에 있으라 그 말입니다. 제가 존경했던 케네스 헤긴 목사님은 어떻든 간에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의 승리 쪽에 있으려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을 붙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내게 구한 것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처절하게 영적 싸움을 한 이후에 주님의 우편에 그냥 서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어떤 사람이 뭐라고 해도 주님의 승리 가운데 주 안에 그냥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나 귀하게 능력으로 쓰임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결국 주님이 승리하실, 승리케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우리가 갖되, 반대로 어떤 일에 두려움을 떨쳐내지 못하면 거기에서 벌이 생긴다는 것 또한 알아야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두려워하는 일에 형벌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은 어딘지 모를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의 벌을 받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주님께 내어 맡기고 승리 우편에 그냥 온전하게 서 있기 전까지는 우리가 형벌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이 그렇게 온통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게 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승리 가운데 있지 못하는 그 한 가지 이유로 말미암아 얼마나 다양한 문제가 이 세상에 있는지 모릅니다. 각자 문제가 있는데 원인은 그 한 가지라는 것이죠. 기독한국신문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사무엘 하를 보면 아비나답은 사십 년간이나 법궤를 자신의 집에 보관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후에 법궤를 옮기던 중 그 아들 웃사가 떨어진, 떨어지는 법궤를 막다가 그것을 만지고 죽임을 당하는 벌을 당합니다. 그것은 그가 그것을 즐겨하지 않고 마지못해 감당한 결과입니다. 반면에 오벧에돔은 웃사의 참사를 보고도 모두 법궤 두기를 꺼려하고 있는 터에 삼 개월을 자기 집에 즐겨 모시고 있다가 자손 대대로 큰 복을 받습니다. 그것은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인데도 자발적이고 기쁜 마음으로 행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행하느냐 보다 더 소중한 것은 어떻게 행하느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어거지로 하지 마시길 바래요. 무슨 일 해도 아내를 사랑하는 일도 즐겨 하시길 바래요. 즐겨 어거지로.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 아내를 더 즐겨 기쁘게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이 생겼어요. 어거지로 하지 말아야 되겠다. 예. 제가 생일 챙기는 거 참 별로 잘 안 하거든요. 옛날 사람이라. 예. 그런데 즐겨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내님 너무 웃지 마세요. 예. 예. 하여튼 즐겨하는 곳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하셔서 우리에게 순종을 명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즐겨 순종하는 곳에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나의 보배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배다 라는 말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이 여러분의 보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보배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어거지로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부부간에 서로 잘하는 것이 여러분의 보배인 줄 알기 바랍니다. 보배라니까요. 거기에서 나온단 말입니다. 주님이 그걸 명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예, 즐겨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온다는 걸 알아야 되겠어요. 효도의 진가를 알아보듯이 순종의 진가를 알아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김창옥이라는 아주 걸출한 그런 이 시대의 강의자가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강의하면서 이런 말을 하는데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노름도 하고 술도 많이 마시고 자기의 속을 썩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싫어하고 미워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아버지처럼 안 살려고 정말로 노력을 했는데, 그런데 자기가 아기를 낳고 아버지 헤어지고 나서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니 아버지가 하던 것과 똑같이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기가 그렇게 싫어하던 것을 자기가 똑같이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내가 부모에게 한 모든 것들은 사라지지 않는구나 라고 고백을 하는데 정말로 마음에 와 닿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부모에게 한 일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어렸을 때부터 잘 해야 돼요. 즐겨 잘해야 돼요. 나의 복이 거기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그렇게 가르쳐 주세요. 즐겨 주님께 나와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즐겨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즐겨하는 곳에야만 주님의 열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순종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풀린 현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신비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이 신비가 양자 역학에서 이미 증거가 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즐겨 순종하게 될 때 어느 순간 삶이 풀어지는 것은 우리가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역사하도록 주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해도 즐겨 하시길 바래요. 성가대 지휘도 즐겨 하시면 복 받을 거예요. 즐겨, 즐겨, 예. 즐겨 쪽에 답이 있단 말이에요. 즐겨. 공부도 즐겨, 예. 예, 뭡니까? 봉사도 즐겨. 그렇게 하게 될 때 거기에 응답이 있다는 것 꼭 기억을 하셔서 즐겁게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